자, 신주사위는 아직 안 샀고요. 네, 지금 현재 만렙을 찍어서 할까 안 할까 한번 고민하고 멍멍이 삼 인전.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laughs> 자, 신주사위 전 사죠. 이때까지 주사위를 안 산 적은 없고요. 자, 멍멍이 삼 인전입니다. 저는 아까 전에 얘기 드렸듯이 공방, 렘마 이사팔, 그리고 오십 천짓, 그리고 소복, 파바, 공방, 그리고 아, 이거 어떻게 가야 되나, 이거 잘 가야 되는데. 자,
더블 십,
아, 그래요? 아, 세팅한 거였어요. 에이, 세팅, 세팅, 세팅 한번 하는 건데, 왜. 자,
십이,
자, 이번에 건장! 오케이. 자, 여기서 한번 터지고요.
My turn.
자, 그리고, 자, 끌당 하나 하고 시작할게요.
랜드마크
여기서 반중력 터져라. 자, 여기서 한 번 더. 파바 터질 준비.
랜드마크
에이, 공방이다. 에이, 아깝다. 자, 행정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공방, 그리고 소복 스킬, 천짓, 마지막은 통일 징수 증가. 자, 똑같죠? 저는 그런데 건장 장비는 거의 동일할 겁니다. 여기는요, <laughs> 공방, 자, 천짓, 자, 소복, 그리고 마지막은 천짓이네요. 어? 공방, 어? 천짓. 아, 천짓 두 개네. 저만 이렇게 된 건가요? 공방.
지금부터 봅슬레이를 끌고 갈 수 있어요.
자, 강아지 능력은요, 끌당입니다. 끌당. 네. 설마 나한테, 나한테 눈 던지진 않겠죠? 에이, 설마. 네, 설마 나한테 눈 던지겠어요? 설마. 에이, 설마 나한테 눈, 오케이. <laughs> 자, 멍멍이는요, 일단 dual magnetic core가 내장되어 있고요. 거기에다가 지금 팀 스킬인데요. 팀 스킬. 네. 상대방 땅에 갔을 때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통행료 면제 후에 가장 비싼 땅에, 네, 어떻게 보면 통행료를 올리는 거. 네, 가장 비싼 땅입니다. 한마디로 잘가복 각이죠. 잘가복에서 제일 만큼 땅이.
이동할 수 없어요. My turn.
자, 신주사위가 좋다고요. 자, 일단은 십일.
십일.
자, 여기 있으면 더블각 안 나옵니다. 자, 여기서 끌당 할 준비.
황금 멍멍이는요, 자, 하루하루마다 주는 간식이고요. 저 간식을 네, 계속 계속 모아서 네, 하루에 다섯 번씩 뽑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백 퍼센트로 이제 끌당 이제 그걸 할 수 있고요. 자, 갑니다. 자, 얼음광장 갔다가
십이. 이럴 수가.
자, 반중력 갈 준비.
지역을 인쇄했어요.
자, 한 군데 더 갑니다. 얍. 가니슬로프. 오케이, 한 명. 강아지 행템은요. 자, 여기는요. 언더 각사곰 짝퉁. 여기는 네, 통행료 무역, 이제 통행료 면제. 자, 그리고 자, 십일.
십일.
자, 눈썰매 간 다음에 자, 반중력 한 번 더 가서 자, 가니슬로프.
랜드마크.
네, 개돈이 반갑습니다. 자, 한 번 더. 야, 공방 막지 마라 좀. 에이, 진짜. 자, 전진. 쫙. 신주사의 소리가 별로예요. 자, 그러면 파바 한 번 더. 자, 그러면은 눈싸움에 갈 준비. 아이, 괜찮아, 괜찮아. 자, 눈싸움 갔으면 딱 거기서 못 나오게 어떻게 이렇게 진행하려고 했었는데.
팔.
야, 관광지다.
십. 마이턴.
자, 갑니다. 자, 여기서 봅슬레이 딱 하면 좋겠는데.
카드. 공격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끌어당겨서 여기서 매각. 아, 아쉽다. 자, 어떤 거 말씀이세요? 지존 중마왕님이 아마 일기에 있으시더라고요. 아마 닉네임을 바꾸신 것 같아요.
고르세요.
자, 근데 두 분 다 도면 있으시나요? 아, 반중력 들고 오셨네요. 야, 날 때리려나?
방향으로 눈덩이를 던져주세요. 다리.
다리!
성공! 머리.
머리! 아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머리.
머리! 아이, 큰일 났다. 나 한 단간 못 움직인다. 자, 그래도 괜찮은 게 여기에 끌단각이 없어요.
수 없어요.
네, 캐릭은 되게 괜찮네. 근데 자, 근데 한 턴 못 움직이기 때문에 음, 거기에다가 마블도 조금 많이 활용을 하셨고, 자, 일단 야, 저기에 땅을 깔아주면
십이.
<laughs> 머리가 약간 <laughs> 아, 그래요?
주사위를 굴려
아, 저는 머리만 합니다. 네, 저는 전 알거든요. 원래 사람은 한 군데만 해야 돼요. 한 군데만. 네, 그래서 머리만 공격을 하거든요, 저는. 자, 예, 머리만 해야 돼요. 한 군데. 그런 게 예전에 이제 어르신들이 얘기할 때 그런 말 있잖아요. 한 군데만 때려라. 자, 일단은 다음 턴은 제가 못 움직이는 걸로 알고 있어요.
랜드마크.
그러니까요, 점프를 할 때 다리를 맞게끔 점프를 하는 걸 보니까 뭔가 모르게, 예, 다리는 던지고 싶지가 않아요. 자, 풀렸다. 오케이. 자, 한 턴만 피하자. 한 턴만 피하면 딱 각 나온다. 자, 각이다, 각. 끌당각과 반중력 각. 거기다가 더블각까지 세 개가 다 있어요, 지금. 자, 각 나왔어요, 지금. 자.
랜드마크
아유, 큰일 났다. 지금 우리가 <gasps> 십이? 아, 다행이다. 십일 나왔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주사위를 굴려 봅슬레이를 끌고 가세요.
안 돼요. 그거, 그 뭐예요? 있으면은 범죄예요, 그거 범죄. 자, 일단 더블 걸렸기 때문에 한 번 더 한다. 오케이. 자, 갑니다. 자, 이. 아이, 진짜, 왜 이래.
My turn.
자, 그러면요. 자, 십이.
더블 십이. My turn.
자, 여기서. 자, 십일.
십일.
자, 갑니다.
건설하기.
끌고 가서.
끌고 가기를 선택해주세요. 봅슬레이를 끌고 가세요.
자, 끌고 가서 구. 끌다 한 번 더. 자, 이번엔 공방 막지 말자. 어? 안 터졌다. 이런. 이게 터지나 안 터지나 모르겠네. 안 터지는 건가? 자, 이게 봅슬레이를 끌고 갔을 경우 이정턴에 땄을 때 끌당이 터지나요? 안 터지나요? 어, 화오딘 나오셨어요? 화오딘 축하드립니다. 개인적으로 화오딘 먹고 싶은데, 저. 근데요, 눈덩이는요, 음, 눈덩이에 돌 넣지 마세요. 큰일 나요. 그건 범죄입니다. 네. 예전에 어저껜가 누가 얘기하셨어요. 누가 저한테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눈에 돌 넣으면 어떻게 되냐고. 네. 그, 뭐요? 은팔찌 차요. 은팔찌. 자.
기억을 맹세하겠어요.
자, 일단 통행 면제. 자, 끌당입니다. 자, 일단은요. 야, 파바가 터졌구나.
My turn.
야, 근데 괜찮은 게요. 음, 생각보다 지금 이게 스킬이 괜찮네요, 이게. 자.
Fortune 카드.
자, 이렇게 되면
건설하기 또는 끌고 가기를 선택해주세요. 십일.
야, 나한테 온다.
랜드마크 건설.
은팔찌요? <laughs> 은팔찌가 대충 뭔 줄 아시죠?
이럴 수가.
야, 좋다. 자, 각이다. 야, 두 번 끌당을 할 수 있는 끌당각이 많이 나오네, 생각보다.
주사위를 돌려 봅슬레이를 끌고 가세요.
음. 근데 확실한 건요, 이 캐릭이 생각보다 좋게 나왔네요.
My turn.
자, 갑니다. 홀짝. 더블 더블. 자, 이제부터는 아유, 야, 근데 공방무시는 달아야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오십을 달아야 될 것 같아요. 자, 자, 그러면 자, 일, 일. 자, 반중력 노려보겠습니다.
이.
자, 그럼 얼음광장 넣고, 자, 얼음광장에 공방 터지지 마라. 자, 오케이.
대박! My turn.
자, 어휴, 두 배. 아, 저 스킬이 그래서 저래서 좋을 것 같더라고요. 자, 이제 끌어당기고, 자, 여기서 끌어당겨서,
건설하기 또는 끌고 가기를 주사위를 돌려 봅슬레이를 끌고 가세요.
자, 십일! 피겨 경기장! 같이 가요. 에이, 그냥 여기에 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간 다음에 열여섯 배!
대박!
공방 터지지 마라! 아, 공방 무시!
예!
아, 통행료 문제.
십.
자, 안 돼, 안 돼. 도망가시면 안 돼. 저는 하우디는 없는데 웬만한 건 다 있어요. 자, 갑니다. 십일이나 십이. 자, 구 괜찮아. 반중력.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자, 일단 천구백.
이럴 수가.
자, 통행료 두 배 올렸어요. 도면 들고 오셨죠? 아, 도면이 문제네. 자물쇠가 없으니까.
My turn.
자, 조심해야 돼요, 이거. 괜히, 괜히 저 팔십 배 걸리면 안 되니까 아껴서 갈게요. 네, 아껴서 가야 돼요. 괜히 저기 가면 큰일 납니다. 자,
더블 사.
헐.
눈싸움 시
자, 여기서 제가 궁금했던 거 하나 더 있었어요. 여행을 갔는데 눈싸움에 걸려서 한 턴에 못 가게 된다. 그러면 다음 턴에 여행을 가게 되냐? 아니면 한 턴을 여행해서 보내면서 다음에는 그냥 일반 주사위를 던지냐? 이게 되게 궁금했었거든요, 저는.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아,
눈싸움 승리.
한 턴간 이동할 수 없어요.
그러면, 그쵸. 이 다음에 여기서 움직이는 게, 예, 저는 노도면입니다. 여기서 주사위를 굴리는 건지, 아니면,
십일. 대박! My turn!
자, 짱, 찍히고요. 다음 턴에 움직일 수 있는데, 자, 끌당입니다. 공박! 아유, 아깝다. 야, 여기서 사 나오면 나 큰일 났다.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자, 여기서 통행비 배수 올리고요. 야, 여기 사 나오면 나 끝이다. 야, 사 나오면 레전드인데? 사. 사.
더블.
헐. 이렇게 되면 더블 두 번 걸렸으니까 더블을 한 번 더 해도, 음, 무인도로 가거든요.
랜드마크 건설!
그러게요.
십일.
야, 큰일 났다. 자, 이런 각인데요. 아, 왠지 여기 이번에도 파바 터질 것 같아요. 파바. 예.
랜드마크 건설!
사가 쉽죠. 사가 어떻게 보면 홀짝 썼을 경우에 첫 게이지만 날려도, 예, 사가 나올 확률이 되게 높기 때문에. 자, 이번에 파바 끝난 다음이니까요.
My turn! 십.
자, 오가요? 오도 힘들어요. 예. <laughs> 머리가 약하다고요? 아, 헐. 헛! 독점각 있나?
랜드마크
아, 이 파바 큰일 났다. 어떡하냐. 독점각이 지금 이제 두 개 남았어요, 두 개. 헐. 야, 이거 뭐야, 이게. 야, 이 마지막 오 나오면 끝이다. 오 나오면 끝. 독점이 독점. 헐.
랜드마크 건설!
과연 사나 오 나오면 돼요. 사, 사, 사.
칠.
아, 아쉽다. 아, 진짜 아쉽다.
My turn!
자, 자, 삼. 자, 독점 다 막았습니다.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아이, 아쉽다, 진짜.
인수했어요.
아유, 아쉽다 진짜. 자, 파바. 자, 사. 끄당 갑니다. 야, 이거 왜 끄당이 안 터지지? 어휴, 아, 진짜 간철이었다. 자, 어떤 거요? 강아지의 스킬은요, 네, 끄당 dual magnetic core가 내장되어 있고요. 거기에다가, 네, 건배의 하위 버전이 달려있어요. 이제 그러니까 한마디로 건배랑 조금 특이하게 건배는 삼십삼 퍼센트 확률로 모든 땅들이 두 배로 하는 대신 얘는 어떻게 보면, 예, 팀 스킬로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조금 줄어드는 겁니다. 자, 여기서 반중력.
이럴 수가.
자, 통행료 두 배씩 올리고요. 근데 제가 여기에서 제가 불리한 게 지금 저는 도면을 안 꼈기 때문에 통행료 잘못하면 한 번, 한 번만에 팔십 배로 바로 끝납니다. 자, 일단 독점은 지금 현재 다 막힌 상태예요. 자, 합시다. 야, 이거 봐, 이거 봐. 멍멍이 괜찮아요. 자, 멍멍이는 어떻게 봐도 결국은 다 먹을 수 있게끔 돼 있기 때문에. 자, 오! 자, 저 팔십 배에서 놓으면 위험해요. 예, 끌고 갈게요.
끌고 가기를 선택해주세요.
야, 이거 잘 끌어야 되는데? 아, 십이로 끌었다. 와. 왜냐면 십이 끌었는데 구 나오게 되면 잘못 끌면요, 저 큰일 나요.
랜드마크 건설.
예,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게 되냐면요. 자, 팔십 배 저는 도면이 없기 때문에 큰일 납니다. 자, 갑니다. 자, 오. 오나 육 가자. 자, 오. 여기서 반중기 한번 터질 준비. 오케이. 자, 그럼 얼음광장 갔다가, 아니, 저게 십일 걸렸는데 십이를 해버렸어. 실수로. 밀려버렸어요. 자.
주사위를 굴려 봅슬레이를 끌고 가세요.
헐! 거기 왜 가요? 내 땅인데? 왜 그러셨어요? 자. 자, 그러면요. 자, 십. 관광지는 먹고요. 자, 각입니다. 반중력 각 두 개 나옵니다. 왜 이러세요? 설마 극단적인 선택을 하시려고? 자, 갑니다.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